제가 지금 아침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혼자 하러 가는 거 아니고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하러 가요. 일단 늦었으니까 빨리 달려갈게요. 이야, 진짜 이쁘다. 너무 이쁘다, 한강. 이야, 망했다. 애들이 있는 방향이랑 거꾸로 뛰고 있었어. 와, 아, 지금 뛰어온 대로 다시 가야 돼. 아, 진짜 나도 왜 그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현재 시각 일곱 시 삼 분, 일곱 시 삼 분인데 제가 지금 아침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혼자 하러 가는 거 아니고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하러 가요. 원래 여섯 시 십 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일곱 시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뛰어가다 걸어가다가 이제 빠른 걸음으로 가다가 하는 중이고요. 평소에는 이 시간에 원래 자고 있을 시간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운동하러 가고 있는데 좀 늦어가지고 그냥 빨리 가고 있습니다. 달 보이시죠 저기? 이야, 달 떠있는 책이 나왔습니다. 일단 늦었으니까 빨리 달려갈게요. 애들 만나는 데가 좀 멀어요. 멀어서 걸어가는 것만 이렇게 뛰어가는 것만으로 운동이 되네요. 아, 힘들어. 이야, 진짜 이쁘다. 너무 이쁘다, 한강. 이야, 이야, 멋지다. 이야, 너무 멋지네. 여기는 어두운데? 여기는 밝어. 오우! 어렸을 때 여기를 자전거 많이 타러 왔었거든요, 아빠랑. 지금은 그래 할 시간이 없고 빨리 친구들 만나러 가야 돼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진짜 없다. 이야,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친구들 있는데 나와요. 진짜 바로 앞에가 한강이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이, 고양이다. 어, 깜짝이야. 아, 미안해, 놀러가 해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배경 멋지다. 배경 멋지네. 아, 아침 운동 하러 가는 건데 가는 것만으로도 힘이 드네. 아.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로 거친 파도 부지 않게 가슴이 아파온다. 아휴, 아휴, 힘들어. 아휴, 망했다. 애들이 있는 방향이랑 거꾸로 뛰고 있었어. 와, 아, 지금 뛰어온 대로 다시 가야 돼. 아, 진짜 나도 왜 그러는 거야. 아, 거꾸로 왔어. 이런. 아, 어우, 아, 평소에 못 보던 것들이 한강에 많이 있네. 와, 멋지다. 그쵸, 여러분? 맨 처음에 내려왔던 데인데 다시 뛰어서 왔어요. 아, 진짜 왜 반대로 뛰었지? 아니, <laughs> 아니 이렇게 뭔지 몰랐지.
야, 왜 몇 분을?
아, 이렇게 뭔지 몰랐지.
지겠어, 운동하는데
근데 어떠냐고.
얼마나 기다려?
아, 힘들어.
아니, 어떠냐고.
뭐가?
내 꼴.
너 눈썹이 없어졌어?
안녕하세요. 저는 소혜인데요. 너무 추워요. 근데 마이린이 너무 늦게 왔어요. 저는 여러분, 저 눈썹이 없어요.
아, 그런 거 보여주지 마.
왜?
<laughs>
시청자들이 혐오한다고. 여러분, 린이가 오자마자 눈썹 없다고 놀렸어요.
놀릴 수 있지. 이거 합법 아닌가?
야, 너 못 알아볼 것 같지 않아?
학교가 아닌데? 아니, 알아보실 것 같아. 너무 아저씨잖아.
아니, 봐봐, 봐봐. 다 찍어, 위아래.
어.
아저씨야, 이게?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웃겨.
왜?
앞이 안 보여요.
닦어.
아, 뭘 닦아?
너무 추워.
네가 닦아줄 거야? 닦아줄래?
동규가 닦아준대, 동규가.
한심하다 진짜.
어때요?
그 왜 이런 걸 신고 나왔어?
내 수면 바지 너무 귀엽.
다, 다, 다 운동하잖아.
어.
어, 똑같은 거 아니야?
수면 바지 너무 귀엽지 않냐고.
다른 거야.
다른 거네.
기분 나빠 똑같다 하지 마.
내 수면 바지 귀엽지 않냐고.
뭐가?
너무 귀엽지?
아, 정말 귀여워.
그지?
한강 편의점이다, 한강 편의점.
확 걸린다.
와, 우리 한강라면 먹을까?
와, 라면 먹자, 라면. 오, 뭐야. 첨단, 첨단 문이다.
아, 따뜻해. 어.
오. 짠.
돈 많은 사람이 너밖에 더 있네.
가도 돼요.
아, 맞다. <laughs> 여기요.
어.
그러면 감동라면요.
오빠.
오케이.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아니, 아, 내가 뭐.
안녕하세요. 마이린티비의 소혜입니다.
맛있겠다.
여기 쓰레기 버리는 거 어디야?
맛있겠다.
어디다 버려?
탱글탱글.
아, 나 손에, 손에 얼 것 같아.
쓰레기 어디다 버려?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어디다 버리냐고?
아, 여기 있네.
비둘기 있어서 못 나오는 거야? 와, 챙겨주러 가는 스윗남 동규. 아니야, 그냥. 안녕, 비둘기야. 왜 거기 가만히 있니? 얘 왜 가만히 있지?
야, 누가 나보고 내 이상, 자기 이상형이라 그랬는데 내 실체가 이렇게 까발려졌네?
너 부계지?
아니야!
부계잖아.
맛있어요. 여러분, 소혜 인스타 팔로우 하세요. 새 아이예요, 아이.
왜 이렇게 늦게 먹어?
와, 둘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
흐뭇하구마이.
아, 예. 아, 투샷 보기 좋습니다.
아니, 좋아요.
아우, 야, 야, 물 던지는 거야. 이야.
맛있어.
아, 진짜. 내 왜 맨날 그래.
무서워요.
이 형이 왜 그래?
야, 둘이 너무 즐거워 보인다.
아니, 웃긴 얘기 해가지고
어, 너무, 너무 재밌게 웃네.
이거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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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네!
쟤는 왜 이렇게 잘 뛰어? 야, 너 되게 쓸쓸해 보여.
오, 뭐 잡아주는 거야 지금?
아, 들어갔어. 저기 저녁 물 나온다. 순재씨. 안녕.
취향 혹시 아니 왜 안 껴져?
아, 짱 귀엽죠? 눈썹 그리면 이렇게 돼요.
안 보여요.
아니, 잘 보여줘. 눈썹 그리면 이렇게 된다고요.
그렇지요.
근데 지금 눈썹이 없네? 없네? 아, 찍지 마세요. 좀 해요.
아니, 다 말, 말은 다 하면서.
하트 이렇게
뚜뚜루뚜 뚜뚜루뚜.
막 갔어.
오케이요.
야, 얘 핸드폰 배터리, 아, 배터리 구 퍼센트임.
아니 내가 처음에 처음 올 때 막 칠십, 팔십이었거든?
어, 뭐야.
근데 왜 이러지?
Let it go 사역동사 Make her 브레. 이거 학교에서 영어쌤이 알려준 노래예요. 아니, 시드니 쌤 너무 좋아. 안녕 안녕. 이제 너밖에 안 남았어. 잘가. 안녕. 여러분, 지금 이제 친구들과 아침 운동을 끝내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인데 집에 들어가서 조회하면은 시간 딱 맞을 것 같아요. 아, 아침 운동하니까 뭔가 좀 개운한 것도 있는데 약간 피곤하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운동할 필요가 있어서 앞으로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도 아침 일곱 시에 모이기로 했어요. 아침 일곱 시에. 네. 아침 일곱 시에 또 열심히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눈부셔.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집에 가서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